오늘은 어, 사 번 버스 안내방송 해볼 거예요.
네. 어디 가시는데요?
아, 어, 오늘은 다, 오늘은
네. 응? 남산.
남산에 갈 거예요.
네. 남산 가서 뭐 하실 거예요?
남산 가서 전망대에서 멋진 풍경을 볼 거예요.
네. 아, 네. 오늘 유치원 왜 안 갔어요?
아, 오늘은 한글날이어서.
네. 여기 보여요? 여기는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것도 있어요.
네.
이런 거 보셨나요?
아니요? 원래 실제 버스는 저렇게 없어요.
네. 이건 무슨 버스예요?
이거는 전기버스.
아, 처음?
서울에는 별로 없는 버스예요.
네.
여기 유에스비를 넣으면 그러면 핸드폰에 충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좌석도 이렇게 실제 버스랑 다르고 이 좌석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번 정류소는 동대입구역 장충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국립극장 반얀트리 호텔입니다. This stop is Dongguk University Station, 장충동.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 좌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합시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열려.
응?
우와, 신기해.
어떻게 열려요?
이렇게.
네.
이번 정류소는 국립극장 반얀트리 호텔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산 북측 순환로 입구입니다.
이거 입구에 오네. 이게 그 다음이야?
이번 정류소는 남산 북측 순환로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산공원 서울타워입니다.
다음에 다음에 내려가요.
This stop is Namsan North Expressway.
다음에
전동 킥보드, 오토바이, 자전거는 그만 보도에서 나가주세요. 보도는 이제 보행자에게 양보하고 자전거 도로 또는 차도 우측 가장자리로 안전 운행해주세요. 서울특별시.
이 안까지가?
카드 찍고, 카드 찍고. 하차입니다. 자, 버스 정류장이 보이죠?
이번 충장은 남산타워, 남산타워 꼭대기입니다.
지금 몇 번 버스 탈 거예요?
아, 오늘은 이 번 버스를 탈 거예요.
이 번 버스 탈 거예요?
네. 저 오늘 남산에서 집으로 갈 건데요.
남산 오늘 어땠어요?
음, 재밌었어요. 아, 지금은 아까는 일 편이었고 지금 이 편이에요. 그리고 차만.
몇 번 버스 탔어요?
어, 아까는 사 번이었잖아요. 이번 이 번이에요.
네, 이번에 여기 베리. 아까랑 똑같이 생겼죠?
어, 아까는 똑같은 건데 또 이거 여기 이렇게 어, 지금 버스 탄 거예요. 좌석 앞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어, 지금 출발하면은 제가 지금 출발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밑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 급경사 구간이에요. 그리고요, 지금 이거 저 새로운 버스에 또 탔어요. 이거 차고 이건 배. 아까랑 똑같은 배. 그리고 이 손잡이. 어, 여기 이, 손, 이 손잡이도 있어요.
는 남산도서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교육연구정보원입니다. This stop is Namsan Public Library.
오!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중근 의사 기념관으로 가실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류소는 교육연구정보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산 케이블카 남산 산책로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Education Research and Information Institute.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시고 미착용 시 승차할 수 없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터널 지나고 있어요.
남산 케이블카 남산 산책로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숭의여대입니다. This stop is Namsan Cable Car, Namsan Walking Path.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뛰어탈 경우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산 예정버스 환승주차장입니다. This stop is Sungui Women's College. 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는 휴게로 삼가 한옥마을 한국의 집입니다.
여기를 멈추라고? 여기를 아빠? 아빠 맨 마지막에. 체력을 버스다. 진짜?
여기
이번 정류소는 황학교 텐트힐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설동 로타리 서울 풍물시장입니다. This stop is 황학교 Ten Hill Mall. 코로나십구를 끝내기 위해 철저한 개인 방역 및 거리두기가 좀 더 필요합니다. 서울시도 시민 여러분의 인내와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방역, 검사, 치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성동 이 번이야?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아, 성동 이 번이야?
하차입니다. 신설동 로타리 서울 풍물시장입니다.
어? 여기 여기 내려가니까 높아지지 않았어?
다음 정류소는 신설동역 지하철 일, 이 호선 환승역입니다. This stop is Seoul Market.
높아졌어? 알겠어.
지하철 일, 이 호선 신설동역 및 우이 신설선을 이용하실 승객분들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환승하여 주세요.
나 여기 가봤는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신설동역 지하철 일, 이 호선 환승역입니다.
이게 들어봤어.
다음 정류소는 용두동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Sinseol-dong Station, Subway Line one and two.
여기 한국버스야? 왜?
지하철 일, 이 호선 신설동역 및 우이 신설선을 이용하실 승객분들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환승하여 주세요.